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읽어주는 남자 하루씨입니다. 아, 오늘 인터링크에 관련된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아, 가지려고 하는데요. 우리 인터링크는 지금 특히 상장되기 직전에 있는, 직전이라고 표현해도 되겠죠. 직전에 있는 그런 아, 채굴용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내부적으로나 외부적으로 특별한 뉴스는 없습니다. 어, 열심히 채굴하고 또 필요하시면 채굴 가속기 알고리즘도 있으니 채굴 가속기 사용에 관련된 어떤 요청이나 문의사항이 있으면 저희들이 그런 부분에 대한 도움을 드릴 수 있고요. 지금 일단 오늘은 인터링크 관련된 내외부의 어떤 별다른 소식은 없기 때문에 암호화폐 전체 시장에 관련된 매우 중요한 그런 몇 가지 뉴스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인터링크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인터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네, 제가 지난주에 공포 탐욕 지수랑 좀 다른 거죠. 어, 사회적 리스크 지수를 같이 보면서 지금 현재 여러 가지 그 투자 환경이나 자산시장 환경은 이 상승이나 반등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이렇게 잡혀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반, 어, 투자자들의, 그러니까 기관이나 은행들 말고요. 기관이나 이런 큰 손들 말고 일반, 아, 투자자들의, 아, 투자 심리는 대단히 냉각돼 있다. 그러니까는 리스크, 위험 자체를 감수하려고 하지 않는, 거의 제로에 가까운 위험 감수에 대한 감수성이 제로에 가까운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그 통계를 제가 지난주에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한 일주일 사이에 조금 변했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 가지 거래량, 에스엔에스 언급량, 설문조사 등등등 구글 검색량을 봤을 때 거의 위험을 감수하려고 하지 않는다, 시장은. 이런 거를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거의 일주일 열흘 만에 공포 탐욕 지수 상으로 봤을 때 삼십 대 부분, 그러니까 공포였어요. 공포. 근데 이게 오십으로 됐습니다. 그래서 중립화됐어요. 그러니까 많이, 어, 투자 심리가 좀 개선이 된 거죠. 투심이 개선됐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한 일주일 열흘 사이에 그렇게 됐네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물론 이제 더 가면은 너무 일찍 불장이 끝나는 거 아니냐, <laughs> 너무 빠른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어, 지금 이제 현재 암호화폐 중심을 한다면 지금 암호화폐는 아시는 것처럼 전형적인 조정장입니다. 전형적인 조정장이면서 그래서 개미털기를 하고 있죠. 그런 와중에 이제 중립적인 투자 심리가 오래도록 좀 지속되는 게 필요하겠죠. 그러면서 뜻 있는 분들은 이때 절대 던지지 않고 또 여유가 있다면 계속 추매하겠죠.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요런 요 지금 중립적인 심리가 이제 탐욕에 갔을 때, 탐욕이라는 건 막 팔십 이렇게 갔을 때 이제 매도하시겠죠. 그래서 아마 이득을 보실 텐데 매번 이런 사이클입니다. 이런 사이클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그래도 한두 번 겪으시면 이제 안 하셔야 되는데 참 힘들어들 하세요. 이거를 조절하는 게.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간에 거의 뭐 아래 단계, 공포 단계였다가 지금 중립 단계로 와 있다. 근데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 자체는 조정장이다 라고 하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추가 매수해도 된다, 여유가 있으시다면. 그리고 이제 화폐 불장은 구월 십칠일 금리 인하 기준으로 했을 때 짧으면 한 달, 시월 중순부터 시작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일반적으로 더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두세 달, 예, 그러니까 십일월, 십이월 중순 이때부터 시작될 수도 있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일단 짧게 잡고 한 시월 중순까지는 조정장으로 보면서 추매를 할 수 있다. 그래서 향후에 예, 어떤 나의 어, 암호화폐 수익을 더 높일 수 있는 지금 시기다라는 부분, 이렇게 다시 한번 공포 탐욕 지수를 통해서 확인을 하, 하면서 우리의 투자 스케줄이나 투자 호흡을 결정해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중요한 소식입니다. 암호화폐 가상자산의 이티에프 결전의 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은 가장 많은 가상자산들에 대한 이티에프 승인이 결정되는 달이 아닐까 싶어요. 암호화폐 역사에 있어서 가장 많지 않나 싶습니다. 뭐 그것도 그럴 것이 지금까지 현물 이티에프 승인 난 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뿐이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번에는 에스이씨가 어찌되었건 승인 여부를 결정해야 되는 게 총 열여섯 건이에요. 그죠? 이것이 다 될지, 이 중에 무엇이 될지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것처럼 뭐 솔라나, 엑스알피가 상위권이죠. 네, 가장 현물 이티에프 승인 확률이 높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등 그러니까 수많은 알트코인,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알트코인. 근데 이제 이더리움은 이미 이천이십사 년에 됐었던 거고요. 제가 볼 때는 이래요. 가상자산 혹은 암호화폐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더 정확히 얘기하고 싶은 게 알트코인 시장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알트코인 시장이다. 그러니까 이 이번 시월에 에스이씨가 내리는 열여섯 건에 대한 승인 여부는 알트코인 시장의 미래를 보여주는 거다. 그것을 통해서 가상자산, 암호화폐 시장의 미래를 보여주는 것이다. 그러니까 핵심은 일차적인 건 알트코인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열여섯 건이 다 알트코인들입니다. 이 열여섯 건 중에서 주요한 그 알트코인들이 만약에 이티에프로 승인이 된다면 그것은 기관과 기업들이 이제는 비트코인만이 아니고 이더리움을 제외한 알트코인들을 전략적으로 매집할 것이다라고 하는 거. 그들의 큰 자금이 알트코인 시장에 이제 규칙적으로 정규적으로 들어올 것이다라고 하는 부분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거는 알트코인 시장에 엄청난 혁명적인 폭풍을 아마 가지고 올 겁니다. 상위권 있는 몇 개만 되더라도 이것이 알트코인에 가지는 의미와 폭발력은 엄청난 거 되겠죠. 근데 알트코인에 대한 어떤 긍정적인 의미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좀 걱정이 되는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어, 이렇게 이티에프 시장에 대한 여러 가지 결정들이 이제 다 이루어지고 그렇게 마무리가 되면서 다 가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 개인들이 이끌어 나가던 암호화폐 시장이었다라고 한다면 이천이십사 년에 일월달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나면서부터는 이제 개인이 아니고 기관이 이끌어가는 암호화폐 시장의 모습을 봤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아, 초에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전쟁 때문에 기관이 몸조심을 하면서 뒤로 약간 물러났다면, 일선에서 물러났다면 올해는 상장사들이 디에이티라고 하는 Digital Asset Treasury라고 하는 이러한 재무적 전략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위주로 한 주요 암호화폐들을 재무적으로 비축하는 움직임으로 이천이십오 년에 암호화폐 시장을 끌고 왔단 말이에요. 즉 뭐냐면 공통적인 건 이제 더 이상 시장이 개인의 시장이 아니라는 겁니다.
뭐 개인의 선호도에 따라서 나는 얘를 좋아해, 얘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 그런 식으로 되는 게 아니라 이제 기관들이 그리고 상장사들이 선택하는 어, 암호화폐만이 살아남는 거죠. 그 규모가 차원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몇몇 개인들이 좋아하고 떠받드는 그런 코인은, 암호화폐는 생명력을 지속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합니다. 특히 다른 그 모멘텀도 있지만 특히 이티에프를 통해서 이 암호화폐 시장의 기관과 또 상장사들이 진출을 하는 이런 것들은 향후 암호화폐 시장에서 약 구십 퍼센트의 암호화폐는 사라지거나 사라지지 않더라도 거의 유명무실한 그런 시장으로 변하게 만드는 아, 첫 출발일 수 있다라고 많이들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번 달에 열여섯 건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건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알트코인 시장의 어떤 미래를 밝게 해주는 그런 측면이 있는 반면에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명암이 갈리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출발점에 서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 달에 열여섯 건에 대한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여부, 어, 이런 부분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미칠 영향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랬을 때 우리 인터링크는 어떨까요? 어, 저는 뭐 지금 현재 되게 인터링크는 좋은 조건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하반기에 암호화폐 불장이 올 것이고 이것이 내년 상반기까지 어느 정도 유지가 될 겁니다. 근데 지금 현재 우리 인터링크 네트워크가 가지고 있는 계획에 의하면 올해 연말과 연초 중에 아이피오 상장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랬을 때 암호화폐 불장일 경우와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요 상장을 하는 데 있어서도 여러 가지 동력이나 가능성이 좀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조건들은 우리가 되게 인터링크가 아, 되게 좋은 조건, 호조건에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아, 이렇게 음, 예측할 수 있는데, 또 한 가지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은 아, 향후 시장이 예를 들면 삼 년, 사 년, 오 년 전처럼 개인이 주도하던 시장, 기관이나 뭐 금융기관이나 아니면은 상장사들이 그리고 국가가 주도하는 시장이 아니고 개인이 주도하는 시장이었다면 이 부분이 다른 변수가 없는데, 이제는 우리가 원래 전문가들이 예상한 것과 달리 특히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 들어서면서 국가나 기관들이, 상장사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도입되고 진출하는 그런 시간이, 예측 시간이 되게 빨라졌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좀 예상이 빗나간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 이티에프에 list up 되느냐 안 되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물론 우리 인터링크는 아이피오 상장을 아직 하기 전이기 때문에 뭐 대상은 당연히 안 되겠지만, 된다라고 했을 때 향후에 이미 어느 정도 될 만한 알트코인들은 이티에프 list up이 됐을 거라는 거죠. 그랬을 때 이제 나머지는 좀 유명무실화 되거나 혹은 경쟁이 더 심하거나 이렇게 된다고 했을 때 우리 인터링크 같은 경우에는 공정한 기준으로 봤을 때 좀 더 원래 가지고 있는 조건보다는 좀 더 어, 가혹하고 격렬한 어, 강한 경쟁을 통해서 이티에프 list up이 돼야 되는 부분들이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하지만 아시는 것처럼 우리 인터링크의 장점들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좀 가능성을 보면서 그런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인터링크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인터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어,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바로 이렇게 저절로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문자를 편하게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인터 링크 무료 증정, 구십팔 퍼센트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